구독과 좋아요.
끝내야겠는데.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나는 진짜.
알람 설정까지 댓글 달아주세요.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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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저희는 청기백기입니다. 청소년과 기성세대의 명명백백한 소통의 기준을 세우다 청기백기의 이완희 전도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라온 동행교회 시운 목사 이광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승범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좀 나눠볼 얘기들은 저도 이제 청소년 사역을 하고 있지만 보면 교회에 이렇게 학생들이 성경책을 잘 안 가져오거든요. 요즘에는 다 뭐 스마트폰으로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저희 부모님도 또 목회를 하시는데 얘기를 들어보면 요즘에는 오히려 할머님들, 할아버님들 이제 그 연로하신 세대가 오히려 더 큰 성경책, 그 무거운 성경책 들고 이렇게 오시고 젊은 세대들은 그냥 뭐 스마트폰 이렇게 들고 앞에 뭐 스크린 뭐 이렇게 띄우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교회에 성경책을 꼭 가지고 와야 되나? 뭐 안 가져와도 되나? 이제 그것에 대해서 우리 교수님과 목사님이 어떻게 또 생각을 하시는지 좀 궁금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교회에 성경책을 안 갖고 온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역시 우리 보수적이신.
저는 어른 예배를 주로 이렇게 드리는데, 어른들은 제가 봤을 때 이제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 한 뭐 80% 이상은 성경책을 뭐 그러니까 펴든 안 펴든 앞에 뭐 스크린에 요즘 자막에 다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80%는 들고 오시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네. 80%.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교회가 좀 이렇게 작은 교회인데 저희는 100% 성경책을 안 갖고 옵니다.
<laughs>
<laughs> 예, 단 한 명도 성경책 갖고 오지 않아요. 그러면 설교하시는 목사님은 성경책 갖고 오냐? 그분도 안 갖고 오시더라고요. 예, 예, 저니까.
아, 그분이 누구시죠? <laughs>
<laughs> 예, 예배하는 곳에 성경책 있는데 굳이 성경을 펴지 않아요.
음,
예. 근데 교수님은 왜 성경책을 갖고 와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laughs>
저는 일단 뭐 단적인 예로 주일날 아침에 저희 애들 성경책을 가지고 가게 해요. 일단은 뭐 저희 그 둘째, 셋째는 일단 스마트폰이 없고, 그리고 뭐 꼭 그런 이유로 가져가라고 하는 건 아닌데, 좀 훈련을 좀 시키고 싶다?
음,
그러니까 교회 가는 거니까
아, 교회 가는 것에 대해서.
성경책을 가지고 가는 게 이게 맞다 그러다가 아니라 그냥 뭐 이게 뭐 습관처럼 <laughs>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에게 주중에는 스마트폰을 잘 못하게 하는데 주일날은 스마트폰을 꼭 가지고 가게 해요.
예.
어.
<laughs> 왜냐면
<laughs> 아니, 가지고 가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지고 가는 거지, 요즘 애들은.
아니요. 꼭 챙겨줘요, 엄마가. 스마트폰 챙겨라.
가지고 가라.
주일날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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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성경책을 봐야 되니까.
예, 예.
아,
그리고 성경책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는 이제 순서지나 악보 이런 것들 뭐 교회가 작은 것도 있지만 저 자체가 뭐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한국 교회가 너무 파워포인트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성도들이 그냥 다 파워포인트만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담당하는 사람들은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거죠.
음,
저는 좀 더 자율적으로 스스로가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은 거죠. 칼이라는 도구가 좋은 도구로 쓰면 좋게 되어지고 안 좋게 되어지면 뭐 해를 입히는 도구가 되는 것처럼 저는 스마트폰도 그렇게 사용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잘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성경책을 평상시에도 갖고 다녔어요. 예, 그래서 평상시마다 성경책을 보기도 하고 했었는데 요즘 아이들이 주일날만 성경책을 갖고 가니까 오히려 주일에만 성경책을 갖고 가고 안 쓰는 거예요.
음,
평상시에.
네네.
처박아 놓는 거죠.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스마트폰으로 성경책을 계속 보게 한다면 늘 스마트폰 애들이 챙기니까 수시로 더 성경을
음,
너무, 너무 이상적인 거 아닌가?
<laughs> 볼 수 있게 만들도록 유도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저희는 이제 순서지나 아니면 악보 같은 것들도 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다 예배 전에 텔레그램이라는 메신저를 통해서 다 날아가고 그러면 그걸 보고 자기가 앞에 띄워놓으면 다 그것만 집중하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그걸 보면서 아는 찬양은 그냥 예배에 집중하고 찬양에 집중하고 모르는 게 있으면 스스로가 찾아서 볼 수 있게 해주기도 하고요.
그 예전에 그 광고 중에 뭐 이런 광고 있었죠. 정말 중요한 시간에는 잠시 핸드폰을 좀
핸드폰을 꺼주소서.
꺼주소서.
꺼달라고. 저는 그 광고가 뭐 여러 가지 의미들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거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까 그 이제 우리가 스크린에 뭐 성경 구절이나 모든 찬양이 다 이렇게 들어가는, 사실 저도 뭐 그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그 기계에 의존하는 거 아닌가.
네.
사실 그래서 성경 찬송가를 안 가져오는 젊은 세대도 많거든요. 근데 과거에는 그러면 그래서 일부러 안 하는 교회들이 있었어요. 성경 구절을 안 띄운다든지.
음,
그러면 사람들이 성경책을 찾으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성경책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찾죠.
음,
스마트폰을 통해 찾는 거죠. 근데 스마트폰이라는 게 이 자기 통제력이 있으면 이게 정말 좋은 약이 되지만, 사실 제가 이렇게 뭐 저희 교회 얘기 자꾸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게 하는데 뒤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면 많은 분들이 성경책하고 찬송만 찾는 게 아니라 다른 일들도 함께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뭐 집중, 근데 뭐 제가 목사님 교회 가서 예배 들어봤는데 제가 예배 드릴 때 딴짓하는 분은 없더라고요. <laughs> 근데 많은 경우 자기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카톡이나 심지어 게임하는 청년들도 종종 이렇게 보니까 집에서 하고 오던 게임을 멈추지 못하니까 계속 켜놓고 있고 중간중간 점검하는 거죠.
음, 이어서. 네네. 음,
근데 물론 뭐 그래도 예배 와 있는 게 뭐 감사하고 그래도 중간중간 뭔가 듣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예배는 뭔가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려면 뭔가 집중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
저도 교수님 말씀에 큰 맥락에서 동의를 하거든요. 네, 동의를 하는데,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제가 청소년 사역할 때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그때 이제 한참 스마트폰이 아이들에게 막 보급되던 시기였는데 제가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었는데 나온 얘기가 뭐냐면 핸드폰을 들어올 때 수거함에다가 놓고 들어오게 하자는 거예요.
옛날 학교도 그랬어요.
네, 수거함에 놓고 들어오게 하자. 뭐 학생들은 핸드폰을 뒤에 사물함에 넣게 만들자라고 하는 것들이 얘기 많았었거든요. 저는 그런 통제나 제재 같은 것들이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을 수 있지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과연 좋은 효과만 나타날까? 오히려 그네들을 억누르고 스스로 그것들을 결정할 수 없게 만드는 역할을 만드는 게 아닐까.
아니, 통제를 하자는 게 아니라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 제가 뭐 외국의 예배를 잘 준비해서 잘 드리는 교회들 이렇게 다녀보면 사실 지금 우리가 스마트폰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예배 때 스마트폰을 많이 만지는 사실 그런 장면들을 제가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이게 전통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올드한 스타일의 교회든 아니면 젊은 세대의 교회든 뭔가 교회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환경을 만든다는 게 이제 저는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보면 된다 안 된다, 성경책을 가지고 와야 된다 안 된다의 문제는 사실 아니라는 거죠. 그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보는 게 맞느냐, 성경책을 가지고 오는 게 맞느냐, 이 문제는 사실 어떻게 보면 부차적인 문제인 거고, 그리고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성경책을, 저 같은 경우에는 설교 준비할 때 종이 성경책을 사용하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그게 이제 제가 느낌도 좋고, 그리고 PDF 파일을 보는 것보다 저는 여전히 감성적으로 책을 넘기는 걸 좋아해요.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서 책 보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좋다는 장점이 있다는 건 알지만, 그런데 이것이 다음 세대들에게 이거를 강요하기보다는 그네들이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좀 더 그네들로 하여금 성경을 더 많이 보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방법에서는 어차피 다음 세대의 코드가 문화 코드가 바뀐다면 그거를 교회가 빨리 받아들여서 그 세대들이 잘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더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물론 지금 한국 교회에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그게 문제점이 되고 있다는 건 너무 잘 알아요. 저도 이제 부목사로 큰 교회에서 사역하다 보면 그런 행동들을 하는 모습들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너 스마트폰 꺼내지 마 그러면 그래 스마트폰 여기서 보면 안 돼 라고 했을 때 과연 그네들이 교회 오는 걸 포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오히려 더 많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 컨텐츠가 너무 없고 교회 안에 예배의 가치에 대한 이야기들이 너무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시간에 이제 스마트폰을 보고 다른 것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 10명, 아이들까지 12명, 3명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데 다들 그 시간에는 되게 집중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리고 저도 심지어 저는요, 제가 설교하면서 스마트폰으로 모르는 게 있으면 검색해서 나한테 물어보라고 얘기를 해요. 네. 제가 하는 설교에 대해서 그 의구심이 들면 질문을 하라고 하고, 그리고 그 질문에 있어서 스마트폰으로 검색을 하라고 하죠. 그리고 제가 얘기한 것과 그것의 차이가 있으면 같이 토론해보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 저는 그게 정말 좋은 도구가 될 수 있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경진 상태로 설교만 듣고 집에 가는 것보다 자기가 궁금한 것들이나 자기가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해결하고 가는 건 천지 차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좋은 것들을 생각해서 좋은 방안들을 생각해서 우리들이 그런 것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런 분위기가 됐을 때 이제 우리가 그러면 종이 이 성경책을 갖고 다니는 것에 대한 유익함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힘들어도 성경책을 갖고 다니자라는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사실 저는 제 한글 성경을 가지고 다니는데 갑자기 그 의미가 좀 이제 궁금해지고 싶으면 영어 성경을 이렇게 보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스마트폰을 꺼내서 이제 이렇게 찾으면 그 왠지 그 주변에 그 따가운 시선 같은 게 느껴져요.
아, 뭐 예배 드릴 때요?
예, 예.
아,
아마 저 같은 사람들이 꽤 될 거예요. 예배 때 이렇게 스마트폰 만지작거리는 거에 대한 뭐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이렇게 신경 쓰는.
불편한 좀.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뭐 성경책을 바리새인처럼 들고 다니냐 안 들고 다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아이들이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찾는 게 더 편하고, 그렇다면 뭐 결과적으로는 아이들이 교회 와서 예배를 통해서 뭔가 어떤 영감을 얻고 뭔가 어떤 삶의 도전을 얻고 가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뭐 사실 그런 면에서는 성경책을 들고 다니느냐 안 들고 다니느냐가 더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제 앞쪽에 이렇게 앉는 그 제 나이 또래 어떤 어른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성경을 스마트폰으로 찾아요. 그분은 이 기기를 잘 사용하는 분인 것 같아요. 목사님 설교를 보통은 우리 이게 펜으로 이렇게 적잖아요. 이게 뭔가 적고 싶은 게 있으면 그분은 메모 열고 그거 이렇게 막 그러면 딴 사람들이 볼 때는 어이씨, 뭐 스마트폰 붙잡고, 어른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메모장에.
저 예배 시간에 뭐 하는 거 카톡 하나? 근데 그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예배 내용 다 적고 있거든요. 목사님 설교 뭐 이렇게 은혜 받은 것을 이렇게 적고 있는데 그런 거라면 사실 아무 문제가 되지 않죠. 그러니까 더 본질적인 거를 더 만약에 교회가 뭐 예배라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주어야 하는 책임이 있다면 저는 청소년 사역에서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애들이 예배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그게 뭐 설교든 뭐 찬양이든 아이들을 더 끌어들일 수 있는, 사실 그런 거잖아요.
목사님 예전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오죽 재미없으면 설교가. 어? 자꾸 딴짓하려고 그러겠어.
이 자리를 빌어서 청소년 사역자들에게 심심한 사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실제로 설교학자들도 설교 재미없게 하는 거 죄라고 이야기해요. 누구 이게 제가 이게 책에서 뭐 그런 이야기 종종 이렇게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설교 재미없게, 그러니까 졸게 만드는 거 이런 거는 정말 큰 죄악을 저지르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 들어요. 저 사람이, 그 교수님 말씀처럼 이 사람이 스마트폰을 하고 있어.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이 그걸 보면서 아, 쟤는 왜 스마트폰을 해? 라고 하는 그걸 좀 그것에서 자유로웠으면 좋겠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어른들이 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똑같이 적용하겠죠.
그러니까 차라리 아, 저 사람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예배에 집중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는 거죠. 그런데 본인이 아, 저것 때문에 예배에 집중을 하지 못하겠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지금 본인의 신앙에 대해서 좀 검토해야 되지 않을까, 점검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어떻게 해요? 청소년들한테?
저희 송현교회 중등부는 들어오면서 핸드폰을 냅니다. 예배 들어오면서 핸드폰을 내는데 이번에 그 수련회 중에 저희가 설교 시간 아니었고 MBTI 검사를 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예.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거기서 오신 선생님이 학생들이 이제 핸드폰을 통해서 자신의 그 성향을 이제 그 인터넷으로 설문을 하고 그것을 볼 수 있게 했는데 선생님들에게 들어온 피드백이 아이들이 요즘엔 참 그 핸드폰이 좋죠.
볼 수 있게.
이렇게 하니까 듀얼로 해서 위는 설문을 띄워놓고 밑에는 게임을 계속하면서 <laughs> 하고 있더라.
오, 듀얼.
이제 그거를 보시면서 이제 선생님들이 아, 아이들이 좀만 틈이 나면 바로 게임을 켜는구나. 그래서 저희는 아직 어떻게 보면 보수적으로 전통적으로 그냥 좀 학생들에게 들어오면서 핸드폰을 내는 게, 그러니까 이 학생들도 어려서부터 그랬기 때문에 당연하게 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젊은 사역자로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이 세대가 이제 핸드폰이 없으면 안 되는 세대고, 그리고 정말 위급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제 공동체, 교회의 그 예배를 위해서는 그게 낫다라고 선생님들이 이전부터 판단을 하셨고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두 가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첫 번째, 아이들이 다 듀얼로 게임을 했어요.
다는 아니겠죠.
그쵸?
네.
그래서 다 하지 않았다는 점.
개중에 있었겠지.
네, 네, 네.
두 번째, 아까 그 물어본 것 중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laughs> 두 가지 생각했는데, 하나는 전부 다 그들이 게임을 했냐는 것에 대해서 아니라고 하고, 그리고 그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다 수거했다고 해서 그 아이들이 다 예배에 집중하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본인들이 쉬운 방법을 선택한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럼 어른들 중에는 스마트폰으로 게임하는 사람이 없고, 어른들 중에는 예배 시간에 집중한
어른들도 다 걷어야 돼. <laughs>
사람이 없냐? 그럼 어른들도 다 걷어야지.
실제로 미국에서 그런 교회 봤어요.
그런데 예.
그 전파 차단 있죠.
우리 한국에도 그거 했었는데 결국엔 없앴어요.
그거 개인정보 뭐 이런 걸로 걸리서 못 한다 그러더라고.
예.
동의 없이.
예, 우리나라도 그걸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와, 이런 것이 과연 정말로 이 시대에 맞는 방식일까?
어떻게 보면 그 제국주의나 아니면 옛날에 일제시대에 봤던 그런 모습들이 고스란히 지금도 와 있는 게 아니냐는 거죠. 물론 자유와 방임 사이에는 되게 아주 종이 한 장 같은 그 미묘한 게 있지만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그 사람에 대해서 희망을 많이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근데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배에 대한 훈련, 그러니까 예배 참여에 대한 어떤 동기. 사실 뭐 저도 어렸을 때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습관적인 신앙생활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때가 되면 가야 되고 예배에 가면 조용히 해야 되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교회에서 가르치는 어떤 문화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충실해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처럼 보여주고 사실 이거는 내 내적 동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저는 한국교회 많은 뭐 어른이든 애들이든 상관없이 이런 어떤 내적 동기를 이렇게 끌어내주는 이런 노력들을 과연 우리가 잘 하고 있는가. 사실 애들도 내가 예배 드리러 왔다라는 분명한 어떤 목적이 있으면 사실 예배 참여를 더 진지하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신앙의 정체성을 찾아주는 문제가 더 중요한데
예.
그렇죠.
그거는 뒤로 뒷전이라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만약에 이 예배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가 하나님께 정말로 예배를 집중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그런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게 사실 더 중요한 건데 그런데 대부분의 교회들이 오늘 예배를 잘 드리겠다. 사실 그 잘 드린다는 게 저는 잘 무슨 개념인지도 잘 모르겠는데 예배를 잘 드리겠다는 그 어떤 자기만의 신념을 이루기 위한 거죠. 그리고 아이들이 스마트폰 보지 않고 조용히 예배 시간을 마무리하면 아 오늘 예배 잘 드렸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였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question mark가 있다고 봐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교회는 예배 이렇게 잘 드리는 학생한테 항상 그 모범상을 줬거든요. 그날 제가 되게 아팠어요. 근데 목사 아들이니까 교회를 가야 되잖아. 엄마가 가서 앉아 있다 오래. 그래서 가서 맨 뒤에 아프니까 막 감기 몸살 그 상태로 가서 정말 힘 없는 그 모습으로 맨 뒤에서 예배 드렸는데 그날 제가 모범상을 <laughs> 예배 조용히 잘 드렸다고. 어쩌면 그런 어떤 문화가 예배 때는 이래야 한다라는 어떤 그런 율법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저희 교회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다들 기성교회에 있던 분들은 저희 교회 예배 못 드려요. 예, 왜냐면 <laughs>
나 또 적응 잘했는데 칭찬도 해줬잖아. 바로 이렇게 적응 잘하시는.
예, 기성교회하고 너무 다른 것들이 있어서 근데 사실 저는 틀린 건 별로 없거든요. 다른 것들이 많은 거지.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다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저는 생각보다 되게 보수적 신앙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본질적인 게 아니라면 비본질적인 걸 갖고 우리가 목매지 말고 본질적인 것을 찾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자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본질에 대해서 최대한 많은 것들을 바꾸려고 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저 예배 시간이 유동적이라는 거예요. 예. 한 명이라도 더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시간대에 맞춰서 움직이겠다. 근데 한국교회 11시 예배, 예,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잖아요. 거의 제가 알기로는 한 100년가량을 중요하게 생각해오다가 큰 교회들이 자기네 성도들이 많아서 예배를 이렇게 1부, 2부, 3부로 나누면서 10시 예배, 11시 예배를 만들었어요. 그랬을 때 엄청난 센세이션이 일어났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 일도 아닌데. 예. 처음에는 다 저녁 예배 드리다가, 저 어렸을 때 저녁 예배 드리다가 2시 예배 드린다고. 예. 그랬을 때 저희 교회는 절대 2시 예배 안 드릴 줄 알았어요. 예. 그런데 성도들이 다 멀리 이사 가고 일찍 가야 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2시 예배로 바꿨거든요.
지금은 다 2시 예배.
2시 예배 드리는, 저녁 예배 드리는 교회들이 오히려 더, 아, 여기 교회는 여전히 저녁 예배를 드리는 게 참 신선하다, 이런 분위기로 바뀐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주일날 11시, 7시 예배를 안 드리면 큰일이라도 나는 줄 알았거든요. 사실 그건 본질이 아니었는데 네, 그런 것들과 비슷한 맥락이지 않을까. 저는 좀 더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성경을 보든 성경책을 가지고 와서 성경을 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로 예배에 집중하고 있는지, 이들이 정말 성경을 보고 있는지 이걸 고민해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마트폰을 이렇게 뭐 그걸 구두로 좀 자제해달라고, 뭐 청소년들 애들 예배라면 뭐 이런 교육을 위해서 뭐 이렇게 스마트폰을 입구에서 이렇게 받는 것 자체가 뭐 이렇게 이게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교육을 위해서 필요하죠. 예.
그렇게 하는 의도가 있고 어떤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이게 그냥 단지 그냥 수거가 아니라 애들을 통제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어떤 가치가 있다라는 걸 애들이 예배 때 발견할 수 있게 해주려면 아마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저는 그 전사님한테 한번 시도해보라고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이들에게 책임을 지어주는 거죠. 예, 우리는 더 이상 너희들에게 스마트폰을 걷지 않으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 한 달 동안 실험을 해서 우리 한 달 동안 스마트폰을 걷지 말고 너희들 스스로가 그런 것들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우리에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건네 안 건네의 문제는 되게 유치한 문제 아니겠냐. 그러니까 너희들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줘라.
애들하고 이런 거 가지고 한번 토론, 그러니까 학생회 활동, 임원들이 잘 이렇게 운영되는 교회라면 아이들 스스로 결정하게 해주는 것도, 그러니까 결국은 아이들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게 하는 게 저는 더 교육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좋네요. 네. 네. 그쵸. 네.
일종의 이건 통제고 아까 목사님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일 수도 있거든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예배에 대한, 그러니까 조용히 해야 되고 딴짓하면 안 되고 이런 기준에 애들을 니들은 맞춰라. 그래서 애들이 잘 맞춰졌을 때 우리가 만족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임원들이 주도가 돼서 이런 어떤 결정을 내리는 것도 애들이 생각했을 때 그게 더 좋다, 자기들을 위해서.
음,
그러면 뭐 그거 하는 거고, 아이들이 뭐 이런 방법이 더 낫겠다 하면 또 그런 시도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그런 시도를 하면 이제 지키지 않는 친구들이 생기거든요. 예. 그런데 그 지키지 않는 친구들을 선생님들이 야, 너 왜 그렇게가 아니라 자율방범대처럼 자기들끼리 야, 우리가 이렇게 약속했는데 예, 너 왜 그걸 안 지키냐.
그렇게 되죠, 보통은.
너가 지켜줘야 우리들 모두가 다 좋을 수 있지 않겠냐. 라는 게 저는 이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됐을 때 더 건강해질 수 있고 거기에 쓰는 에너지를 이제 예배에 더 본질에 더 집중하는 에너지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뭐 EBS 뭐 중고등학 청소년들 관련된, 그러니까 청소년 자체적으로 하는 어떤 그런 활동 영상들을 이렇게 보면 아이들은 생각보다 능동적이에요. 그리고 책임감도 강하고.
맞아요.
근데 지금 교회 대부분은 아마 학생회 임원 활동도 이렇게 활발하게 되는, 그러니까 과거 제가 중고등부 할 때보다 비교해 보면 이게 굉장히 애들이 이렇게 잘 참여 안 하고 굉장히 수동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음, 음,
그게 어쩌면 우리가 그렇게 만드는 걸 수도 있거든요. 애들 교회 밖에서는 굉장히 이렇게 능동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애들이 교회에 들어오면
음,
닭장.
굉장히 수동적이고 굉장히 조용해지고 이런 게 오히려 교회의 어떤 그런 우리 통제하려는 어떤 문화가 애들을 위축시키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않은 애들인데.
저희 아내가 어린이집 교사인데 저희 아내가 하는 말이 뭐냐면 자기가 5살만 되면 아이들 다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보통 이제 우리나라 한국 나이로는 이제 한 3살 정도, 2살에서 3살 되는 아이들, 3살? 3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집에서는 숟가락질을 못 해요.
어,
예. 근데 어린이집에 오면 숟가락질을 다 해요. 예. 할 수 있는데 부모가 그 아이에게 얘는 못할 거라 생각하고 다 해주는 거예요.
아,
옛날에 텔레비전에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인가 거기 나왔는데 어떤 아이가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말을 못하는데 딱 시작하고 한 1분, 2분 우리 아내가 보더니 할머니하고 부모가 문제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니까 뭐냐면 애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죠. 이제. 물 떠다 주고, 물 갖다 주고, 뭐 밥 갖다 주고. 애가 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걸 본 전문가가 이렇게 모니터링을 딱 하더니 아, 똑같이 저희 아내랑 똑같이 얘기해요. 할머니하고 부모가 문제네요. 뺐어요. 그 할머니하고 격리시켰어.
음,
그리고서 그 아이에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줬더니 애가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가 말을 못한 게 아니라 애가 능동적으로 행동하지 못하도록 부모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음,
재밌는 건 그 부모들은요, 이 아이에게 잘해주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건 부모 만족인 거잖아요.
음,
지금 한국 교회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본인이 생각하는 좋은 청소년이라는, 기독교 청소년이라는 어떤 틀을 만들어 놓고서 거기에다 애들을 막 끼워 맞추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죠. 프로메테우스의 침대. <laughs> 네. 저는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물론 저는 그게 한 번에 바뀌지 않을 거니까 엄청난 부작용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 과정에서 과도기라고 보는데, 근데 그걸 견뎌내지 못하면 그러면 한국 교회는 계속해서 그동안 그 방식대로 지금 온 한국교회의 현실은 급감하는 청소년, 급감하는 교회학교를 경험했거든요. 그런데 그 방식대로 해서 안 됐는데 계속해서 그 방식을 고집한다는 거죠. 저는 좀 과감한 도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눈앞의 성장을 놓고서 답을 찾기보다는 좀 교회들이 좀 장기적인 플랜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되게 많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 전도사들, 교육 전도사, 교육부를 담당하고 전도사님들의 그 사역 주기가 너무 짧다는 것도 저는 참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도 한 2년 단위로 교회를 옮겨 다녔는데 그렇게 옮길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전체적으로 개선이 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많이 해보고, 중등 이 교회에서 좀 실험을 한번 좀 해보면, <laughs> 예, 실험이라기보다는 좋은 방법을 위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교육자도 그렇지만 선생님들도 그렇고 애들을 좀 더 이렇게 믿어주는 뭐 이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래야 주체적으로 클 수 있거든.
우리가 교회 성경책을 갖고 오냐 스마트폰을 보냐로 <laughs> 시작해갖고 예, 한참 돌아왔는데 예. 저는 성경책을 꼭 가지고, 그러니까 성경은 가지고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성경은 가지고.
저는 매주 성경책을 가지고 다닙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저는 교회 성경책을 놓고 다녀요. 예, 가면 거기에 성경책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성경책이 북이든 뭐 어플이든 성경을 가지고 다니고 많이 보는 게 중요하겠죠. 예.
맞아요.
그래서 책 갖고 왔다고 만족해하고 안 갖고 왔다고 뭐 부끄러워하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그 성경을 읽고 또 그 성경대로 살아가려고 하느냐를 점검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청기백기 교회의 성경책을 꼭 가져야 될까, 스마트폰으로 보면 안 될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많은 이야기들 또 해봤습니다. 여러분의 교회에서는 어떻게 하고 계신지 저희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한번 고민해보고 우리 청소년들의 또한 같이 청소년들과 함께 소통하고 청소년들 또한 믿어주고 그들의 신앙이 이 교회 안에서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